짜잔! Advent calendar입니다. 십이월 일일 저는 하루하루 달력을 열면서 크리스마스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러고 저는 드디어 친구 미셸 집으로 떠나게 됩니다.
Marmeladenplätzchen, Nutella-Plätzchen,
Mm.
독일의 크리스마스에는
Mm.
Spitzburmer,
Mm.
정말 다양한 쿠키들이 있습니다.
ganz normale.
Mm. Ja. Mm. Mm. Mm.
우리도 직접 쿠키를 만들어 보았어요. 이게 정말 지극정성 가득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과정이었어요. 한국 음식도 해먹었어요.
And after that, I'm tasting the rice, a little bit sweet.
Mhm.
It's good.
Okay, I will taste it.
And I like it that it's like so.
와우, 지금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독일의 크리스마스에는 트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밤에 저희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몄습니다. 드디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 독일은 이십오일이 아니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가족들끼리 다 같이 식사를 하고 선물을 여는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가장 설렜던 순간은 선물을 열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선물을 준비하고 의미를 전달하고 우리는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Have a Merry Christmas. Hobophil means a lover of travel. Hobophil. Oh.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모두 산타클로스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일에는 미셸이 사는 곳에 호수도 가보고 산책을 하고 또 미셸의 아빠가 맛있는 음식을 해주셨습니다. 참!
You smell the alcohol?
독일의 크리스마스 하면 또 글루바인과 펀치를 빼먹을 수 없죠.
Deine Eier.
Nee.
Sicher. Video!
슈니첼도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She's feeling like a small kid.
Yeah, like, because I'm, yeah, you, you see how I work? <laughs>
저는 이렇게 독일에서 가장 따뜻했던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그들의 문화를 보내고 소중한 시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Frohe Weihnachten und ein gutes neues Jahr.
Bye bye.